안녕하세요 여러분, 깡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드디어 랜선 집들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사를 한 지 벌써 거의 일 년이 다 되어가는데요. 정말 애진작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청소를 못해가지고 집 인테리어도 전혀 안 되고 청소를 너무 안 해서 안 하고 있다가 이대로 가다간 결국 다음번에 이사간 후에나 랜선 집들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대충 정리를 하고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이 집이 제가 정말 너무 마음에 드는 집이기 때문이죠. 제가 이 집 구할 때 거의 한 달을 넘게 발품 팔아서 돌아다니고 이래가지고 나중 돼서는 현관문 열고 신발장 냄새만 맡아도 아, 이 집은 이렇겠다 이런 견적이 다 나올 정도로 정말 집을 많이 알아보고 다녔거든요. 그러다가 정말 마음에 쏙 드는 집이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네, 우선 신발장부터 시작을 할게요. 들어오면 부엌이 바로 보입니다. 제가 이 집 처음에 너무 좋았던 게 부엌이 너무 예쁘게 돼 있는 거예요. 특히 요거, 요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나름 촬영한다고 깨끗하게 조금 정리를 해놓은 상태고요. 제가 쓰지는 않지만 <laughs> 예쁘면 좋잖아요. 아, 맞아. 이게 원래 이 공간에 냉장고가 쏙 들어가야 되는 공간인데 저희 집 냉장고가 좀 키가 커가지고 저게 안 들어가가지고 그냥 밖에 이렇게 빼놓고 안에는 이렇게 분리수거용이랑 쓰레기통을 놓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사 선물로 받았던 전자레인지. 그리고요, 드롱기 커피 머신, 그리고 에어프라이어, 오스터, 이거는 믹서기입니다. 되게 예쁜 믹서기인데 위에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그리고 이 안에 드롱기 토스터기도 있는데 밖에 뭐가 너무 많이 나와 있어서 집어 넣어놨어요. 그리고 제 사랑 라면들. 저는 개인적으로 틈새 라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틈새 라면이랑 너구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건 요 믹서기, 네스퀵 갈아 먹을 때 <laughs> 사용을 하고요. 사실 커피 머신은 저는 거기 사용 안 하고 친구들 오면 애들이 궁금해서 한 번씩 사용해보는 용도고, 에어프라이기도 저는 잘 사용을 안 해요. 저는 요리에는 진짜 담을 쌓았기 때문에 시켜 먹지 이렇게 뭐를 해먹는 스타일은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맨날 막 장난삼아서 아 죽고 싶다 죽어야지 이러는데 그 누구보다 삶에 대한 집착이 강하고 건강하게 살겠다는 의지가 강한 <laughs> 영양제를 꼬박꼬박 챙겨 먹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요새 눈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러는데 안구에 좋은 영양제 추천 좀 해주세요. 뭐 좋다는 거 유명한 거 다 먹어봐도 효과가 없더라고요. 다음! 다음은 거실. 거실은 이렇게 생겼고요. 저희 집이 다른 데에 비해서 조금 거실이 좁은 편이에요. 누구 내려오니? <laughs> 운동이 왔어? 사 인용 대리석 식탁을 놓고 요거, 이런 거 뭐라 그러지? 마카롱 의자라 그러나? 그거를 이렇게 놨습니다. 저는 원목 식탁보다는 이런 대리석이 훨씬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대리석으로 식탁을 놨고, 요거는 저 친한 언니가 꽃집을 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예쁜 조화 좀 이렇게 만들어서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줘서 식탁 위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옥에서 온 코코넛 야자나무. 얘가 분명히 원래는 그냥 제 키보다 살짝 더 크고 요렇게 꺾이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딱 적당한 크기였는데 너무 무럭무럭 쑥쑥 자라가지고 이제는 분갈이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진짜 다른 데 보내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의 거실이었습니다. 금동이 안녕. 금동스. 다음은 여기는 저의 첫 번째 옷방입니다. 짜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 네, 옷방이고 여기는 속옷들. 요거 통은 저 안경이랑 선글라스 놓는 통이고요. 여기는 저 액세서리 보관하는 데인데 어, 잘 보관 안 하게 돼요. 여기는 원래 목걸이 놓는 데인데 뭔가 불편해서 안 놓게 되고, 여기는 반지 역시나 불편해서 잘 안 놓게 되고요. 여기는 귀걸이 하는 데인데 저는 이런 게 있으면 되게 편할 줄 알고 일부러 검색 엄청 많이 해서 산 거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얘네들은 작은 것만 넣을 수 있고 요런 큰 것들은 공간이 모자라가지고 끼워 넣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액세서리 수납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옷들, 그리고 요거는 또 저의 액세서리 서랍장. 네. 여기는 세탁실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요 방도 옷방입니다. 여기는 지금 사용 안 하는 이불을 이렇게 박아놨고요. 모자들, 그리고 뭐 가방들, 수건 이렇게 해놨고, 지금 행거를 지금 어느 부분이 부서져가지고 바꾸려고 옷을 좀 빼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보시면 혼자 옷방이 두 개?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많아봤자 잘 나가지 않기 때문에 잘 입지 않습니다. 네. 여기는 보시면 일 층 화장실. 저는 여기 화장실은 사용을 안 하고 여기는 손님용 화장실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 요 사다리는 십만 원 정도에 제가 구입을 한 것 같아요. 해바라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음은 네, 다음 방은 요 방인데요. 일단 계단 옆에 창고. <laughs> 더럽죠? 요 방입니다. 짜라란. 요 방은 약간 창고 같은 개념인데요. 요거는 우리 편집자 놈 왔을 때 사용하거나 아니면 제가 조금 제 컴퓨터에서 무거운 거 돌릴 때 조금 사양 좋은 컴퓨터를 여기에 놔서 네, 작업할 때 쓰는 작업실이자 저의 촬영용 장비들을 놔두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좀 작업실 반 그리고 창고 반 이렇게 쓰는 공간이라 저는 잘 들어오지 않아요. 네, 금동 나오자, 나오세요. 졸졸 따라다녀. 그럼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복층집에 살았었기 때문에 다시는 복층집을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으나 결국 또 복층집을 왔는데요. 계단이 굉장히 이렇게 한 칸이 높아가지고 허벅지에 알이 생겼어요. 이렇게 올라오면 요 옆에 저의 방이 있습니다. 올라오자마자 방이 있고 짜잔! 제 방입니다. 옥탑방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지붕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아늑하지 않나요? 네, 이건 또 네, 저희 남자친구가 굉장히 사랑이 많은 분이라 네, 굉장히 사부작사부작한 이불. 저는 와식 생활을 하기 때문에 침대에서 있는 시간이 가장 많아요. 그리고 금동이가 꼭 제 옆에 붙어서 잠을 자기 때문에 이렇게 퀸 사이즈 넓은 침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는 별거 없어요. 그냥 향기 나는 거. 그리고 저의 사랑 보노보노 클로바 네 있고, 이건 로즈아가 예전에 집들이 선물로 준 무드등. 그리고 저는 성대결절이 심하기 때문에 항상 가습기를 꼭 틀어주고 자요. 얘는 예전에 쿠팡에서 구입했던 제품인 것 같은데 필터도 따로 안 갈아줘도 되고 그냥 얘만 똑 떼서 물만 받아서 하면 돼가지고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원래는 요거 필터 있는 제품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쟤 때문에 요게 밀려났어요. 그리고 저는 뉴욕 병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뉴욕에 관련된 소품들이 집안 곳곳에 조금씩 있어요. 기가지니. 사실 저는 인테리어 같은 거는 진짜 관심도 없고 소질도 없고 센스도 없어서 심플하게 해놓고 삽니다. 얘는 또 지옥에서 온 식물 투 <laughs> 햇빛을 향해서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티비. 네, 누워서 뒹굴뒹굴 보려고 했는데 사실 제가 티비를 진짜 아예 안 봐요. 그래서 인테리어용으로 전락해버린. 그리고 책 같은 거 제가 좋아하는 만화책들 밑에다가 넣어놨고요. 어, 참고로 요 수납장은 이케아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 볼 건데요. 저는 동거견이 두 마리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놨어요. 짜라란. 네, 여기가 저의 본거지, 제 방 거실. 네, 그 유명한 제 방 거실입니다. 여기서 거의 저랑 저의 동거견 두 분이 같이 생활을 거의 하고요. 보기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되게 넓고 허허벌판이에요. <laughs> 제가 이 집이 복층집인데도 이사를 한 이유가 일단 요렇게 요렇게 나무로 돼 있어서 뭔가 되게 엠티 온 느낌? 산장에 놀러 온 느낌이어서 좋았던 것도 있고, 그리고 층고가 높아가지고 일반 복층집이랑 다르게 키 큰 사람들도 다 걸어서 돌아다닐 수 있어서 복층집보다는 약간 이층집이라는 느낌이 강해서였어요. 그리고 어쨌든 저는 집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제 생활 공간이랑 또 이렇게 작업 공간 이렇게 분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물론 그렇게 되지 않았지만 또, 어, 이 층에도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일 층 내려갈 일이 잘 없더라고요. 좋아요. 여기는 그냥 나갔다 와서 모자나 가방 같은 거 잠깐 잠깐 걸어 놓을 때? 그리고 저거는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네요. 저의 전신 거울. 그다음에 얘는 어디다 둘지 몰라가지고 일단 저게 놨거든요. 저 거울이랑. 근데 계속 여기에 있는 거 보니까 앞으로도 끝까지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뭐 딱히 뭐 안 들어있고 렌즈랑 속눈썹들 통일 거예요. 네, 렌즈입니다.
음, 속눈썹들이랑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렌즈랑 들어있어요. 그리고 미처 다 못 들어간 렌즈들이 위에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가정부들 <laughs> 청소를 해주는 요거 삼성 로봇 청소기. 그 쟤는 물걸레 청소기예요. 얘네 되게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니면 그렇게 귀여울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창문 같지만 열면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는 이렇게 생겼는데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테라스는 테라스 꾸미는 영상을 따로 찍었기 때문이죠. 기대해주세요. 요것도 이케아에서 산 수납장인데 색깔이 되게 예쁘죠? 저희 집이랑 잘 어울려서 이렇게 사서 놨고, 얘는 원래 테라스용, 테라스에 있는 애들인데 잠깐 나와 있네요. 요 안에는 뭐 수건, 그리고 <laughs> 화장품들, 제가 꺼내서 쓸 화장품들 넣어놨고요. 여기도 화장품이고 여기도 화장품입니다. <laughs> 아, 그리고 화장실. 일 층 화장실은 사실 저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요. 여기가 진짜 제 화장실입니다. 네. 요거는 욕조인데요. 이거는 제가 따로 돈 주고 구입을 한 제품이에요. 원래는, 원래 이 집 옵션에는 요 욕조가 없었는데 제가 반신욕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엔 욕조 있는 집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특히 신축 중에서는. 그래서 사비 들여서 욕조를 사서 딱 맞게 길이를 잘라서 넣어놨어요. 이사할 때 빼가지고 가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저 반신욕 할 때 노래 들으려고 블루투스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이 층에도 싱크대? 그리고 뭐 좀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게 인덕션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화장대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화장대는 이렇게 네, 슬쩍만 보여드릴게요. 화장대 영상은 다시 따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저 작업 말고 평소에 사용하는 컴퓨터, 제 책상입니다. 별거 없죠? 요거는 저 구독자분들이 만들어준 제 이름 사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아, 그리고 컴퓨터 앞에도 이렇게 클로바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는 나중에 화장대 공개할 때 보여드릴 거라서 패스 패스. 가려야 돼. 아까부터 제일 궁금하셨던 게 요거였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사실 얘네를 정리를 다 한 다음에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도 일주일도 안 돼서 또 이렇게 쌓여요. 제가 엄청나게 사대고 또 선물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한 일주일치를 모아놨다가 주말에 싹 정리를 해서 이렇게 이런 화장대나 저런 수납장에 정리를 해서 넣어놓습니다. 얘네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렇게 저희 집 깡나하우스의 랜선 집들이가 끝났습니다. 이거 진짜 이사한 직후부터 빨리 찍어야지 찍어야지 했었는데 계속 못 찍고 있던 저의 숙원 사업 같은 건데 <laughs> 지금 흉터 치료 받느라고 메이크업 영상을 못 찍느라 네, 겸사겸사 촬영을 해봤습니다. 흥미로우셨나요? 사실 집을 막 예쁘게 꾸며놓고 사는 스타일이 아니고 좀 지저분하고 게으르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보셨을지 잘 모르겠지만 네, 저는 이러고 삽니다.
그럼 이제 영상 끝! 네, 여러분 우린 댓글에서 만나요. 안녕!